세상의 모든 여행 정보를 쉽고 빠르게 <laughs> 전달해드리는 여행중개소 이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숙박시설 예약, 숙박 예약 취소 관련한 수수료 기준 관련한 내용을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보는 뭐 여러 가지 나와 있긴 한데, 또 우리 그 컨텐츠를 제가 좀 가져오는, 제공해 주시는 K트래블아카데미에서 간략하게 또 이렇게 정리를 잘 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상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여행중개소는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카카오TV에서 보고 들으실 수 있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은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은 뭐냐면 요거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여행중개소 오늘 한번 볼까요? 숙박시설 예약 취소 수수료 기준 관련해서 어떻게 우리가 좀 미리 알고 대처를 좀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사례를. 자, 어떤 그 오픈 사이트죠. SNS 온라인 오픈 사이트에서 어떤 분이 그 제주도 숙박권을 예약을 했습니다. 예약을 했는데 숙박 예정일을 일주일 이상 남겨놨습니다. 7일 이상 남겨놨다는 얘기지. 뭐 8일, 9일, 10일, 10일, 뭐 15일, 뭐 20일, 뭐 아무튼 일주일 이상을 남겨놓고 취소를 했습니다. 취소를 했는데 최고 60%에 달하는 취소 수수료를 냈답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좀 억울하셨어. 그래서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하셨습니다. 신고를 했고, 이제 이 사건을 받은 공정거래위원회 공정위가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비성수기, 이분이 비성수기에 이제 예약을 했나 보죠. 예. 비성수기에는 숙박 예정일 이틀 전까지는 계약금 전액을 환급해 줘야 한다며 부당하게 받은 취소 수수료를 돌려주도록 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이제 좋은 거지. 부당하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이에 대해 이제 요 회사 측은 취소 수수료 규정을 소비자에게 미리 알렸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공정거래위원회는 이 해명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소비자 편을 들어준 거죠. 예. 자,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숙박업계랑 여행업계에서는 공정거래위원회 공정위의 처분이 공정하지 않아. <laughs> 공정위의 처분이 공정하지 않다. 재밌네. 예, 공정위의 처분이 공정하지 못하다고 비판을 했죠. 자, 그래서 이제 뭐 항간에는 이제 공정위가 어떤 근거로 비성수기에는 숙박 예정일 이틀 전까지 계약금 전액을 환불해줘야 한다고 결정을 했을까라고 이제 뭐 이 말들이 이제 많이 있었지요. 예, 자, 이제 볼게요. 살펴볼게요.
자, 한국소비자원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보면 숙박업 예약 취소 환불 및 위약금 기준에 요걸 한번 따른 것인데 요걸 한번 볼게요. 이 기준에 따르면요, 성수기와 비수기별 예약 취소 및 환불 위약금 기준이 마련돼 있습니다. 자, 어떤 게 뭐냐면, 자, 요 표를 저희가 표로 한번 딱 K트래블아카데미에서 만든 표를 한번 저희가 화면에 한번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 팟캐스트나 소리로 들으시는 분들은 설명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쉽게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약관 기준을 보면 일단 성수기와 비수기의 시기별 구분이 있습니다. 자, 성수기는 언제냐면 여름이랑 겨울이겠지? 여름은 이제 7월 15일부터 8월 24일이고요. 겨울철은 성수기가 12월 20일부터 그 다음 해인 2월 20일까지입니다. 그래서 보면 약관 기준 볼게요. 자, 성수기부터 볼게요. 성수기. 자, 성수기는 사용 예정일, 그러니까 숙박하기 예정하기, 숙박 예정이 10일 전까지 취소를 하면 계약금 전액 환불 규정이 있습니다. 계약금 전액 환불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주말에도 동의를 하고요. 동의를 합니다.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7일 전에 취소를 했다. 7일 전까지 취소를 하면 총 요금의 10% 위약금 물어야 되고요. 자, 5일 전까지 취소다. 그러면 총 요금의 30% 위약금. 자, 3일 전까지 취소다. 그러면 총 요금의 50%까지 위약금. 그 다음에 하루 전에 취소를 했다. 또는 당일에 취소를 했다. 그러면 총 요금의 80%가 위약금으로 내야 합니다. 예. 알아들으셨죠? 그러니까 숙박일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총 요금의 위약금 퍼센티지가 높아집니다. 자, 주말에는 위약금이 여기에 또 10%가 더 붙습니다. 주말에는 사람이 많으니까. 자, 성수기 요금은 이렇고요. 자, 비수기 한번 볼까요? 비수기. 비수기는 아까 말씀드린 성수기를 제외한 날짜겠죠. 7월 15일에서 8월 24일, 12월 20일에서 2월 24일 성수기를 제외한 날짜입니다. 요 기간에. 자, 사용 예정일 2일 전까지 취소를 하면 계약금 전액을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수기에는 이틀 전에 취소를 하면 계약금 전액을 환불을 받을 수 있고요. 자, 하루 전에 취소를 했다. 그러면 총 요금의 10% 위약금. 자, 당일날 취소를 했다. 아, 당일날 취소는 게 쉽게 발생하는 경우가 없는데, 당일 취소, 비수기 당일 취소는요, 총 요금의 20%를 위약금을 물으셔야 합니다. 물론 이것도 주말에는 위약금, 말씀드린 위약금의 10%가 더 물어야 합니다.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예, 숙박업 예약 취소 환불 및 위약금 기준 요 있으니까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자, 이 기준보다 회사의 취소 수수료 기준이 소비자에게 불리하면 무효라는 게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의 판단이었던 거죠. 예, 그래서 취소 수수료 규정 정하는 경우 미리 한국소비자원의 기준을 확인하셔서 불필요한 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요, 국내법을 적용받는 회사, 이게 뭔 말이냐? 국내법을 적용받는 회사라면 한국 회사겠지. 국내 여행은 주로 호텔들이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 거겠지. 예, 국내법을 적용받는 회사라면 한국 소비자원의 기준에 맞는 취소 수수료인지, 예, 그 요율인지 확인을 하셔갖고요. 과도한 취소 수수료를 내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분이 이제 비성수기에 숙박 예정일 이틀 전까지는 이틀 전, 그러니까 그렇죠. 이분이 비성수기에 숙박 예정일보다 이틀 전에 취소를 한 거지. 이틀 전 이상에. 그러면 여기 보면 비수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용 예정일 이틀 전까지 취소를 하면 계약금 전액을 환불해 줘야 된다라는 거네. 요 기준에 입각해서 전액을 환불해 주라고 나온 거죠. 예. 하지만 이 회사 측은 수수료 규정을 소비자에게 미리 알렸다고 해명했지만 공정위는 일단 공정위 입장에서는 맞는 거네. 요 기준에 의하면 그래요. 그러니까 요 표를 저희가 지금 아까도 띄워드렸지만 계속 좀 제 얼굴을 가리고 오랫동안 띄워드릴게요. 요거를 참고하셔서 예약을 하시고 취소를 하세요. 이게 요거 말고요. 요거 말고 항공권 관련한 그 취소 그 얘기가 있어요. 요거는 저희 트래블데일리에 얼마 전에 그 기사로 제가 한번 그 다룬 내용인데, 이게 이제 뭐냐면 그 어떤 법원에서 기차표 있죠. 아, 기차표래. 항공표, 비행기표를 취소할 경우 벌금, 위약금 규정을 강제할 수 없다고 판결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이제 항공사 입장에서는 좀 불리한 판결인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좋은 판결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그 좀 회사보다는 소비자의 편을 많이 들어줘요. 요 기준도 애매한데 이건 뭐냐면 전자상거래법과 공정거래법이 충돌을 한 경우예요. 예, 그래서 요거 보면 이제 어떤 분이 인천에서 출발하는 호주 시드니행 아시아나항공 티켓을 이제 샀어요. 샀는데 개인 사정으로 이제 일주일, 7일째, 일주일째, 그러니까 구입한 지 일주일, 항공편 예약하고 돈 낸 지 일주일, 7일째 항공권 구매 취소 의사를 밝혔죠. 근데 이제 여행사와 항공사에서는 출발일자에 따른 취소 수수료를 내야 한다며 위약금을 요구를 했습니다. 한 44만 원 정도를 요구했대요. 위약금을. 자, 했는데 이제 항공사나 여행사랑 요걸 이제 못 준다고 했겠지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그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이분도 대단하시네요. 그죠? 소송을 제기했고, 요 법원 재판부는 항공권을 재판매할 충분한 기간이 있었다고 판단을 했어요. 항공사 측은 충분히 요거는 지금 일주일 전, 산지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거 취소해주고 환불해줘도 또 팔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자, 요 기간은 보면 9월 25일 출발 항공권을 8월 9일에 샀다가 8월 16일 날 취소를 한 경우네요. 예. 그러니까 요게 법원은 이렇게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위약금을 부과하는 것은 항공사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법원이. 예, 소비자 입장을 들어준 거지. 자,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내용이 충돌을 하냐면, 현재 약관을 보면 항공권 취소 수수료, 요거는 지난 2016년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 조치로서 약관이 개정이 됐어요. 약관이. 그래서 91일 이전에 취소하면 수수료를 안 내도 되지만 91일이 지난 이후에 일자에 따라 취소 수수료를 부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러니까 출발 91일 전에 취소하면 아무런 저거 벌금 위약금 없이 전액 환불을 받을 수 있지만 그 기간 이제 90, 90, 89, 90 이렇게 항공 출발일 가까울수록 취소를 하면 그 남은 기간에 따라서 취소 수수료를 고객이 내야 되는 그 어떤 기준을 마련했는데, 지금 이 판결은 요거랑 조금 좀 충돌하는 전자상거래법과 공정거래위원회 법이 좀 법이라기보다도 아무튼 그 충돌하는 그런 게 판결이란 거예요. 그래서 재판부 얘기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 항공권 재판매 기간이 40일 정도 이상 충분했기 때문에 위약금 부과가 부당하다, 잘못된 것이라고 한 거죠. 결과적으로 판결은. 자, 하지만 물론 뭐 항공사 입장에서는 또 인천 시드니 노선은 비교적 인기 있는 노선이니까 팔릴 수는 있어요. 제 생각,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충분히 다른 분한테 좌석을 팔 수도 있고 또 그 취소되기를 기다리는 <laughs> 그 저희 고객도 있겠지만, 예. 이게 이제 이런 게 반복이 되면 항공사나 여행사 입장에서는 그 뭐라고 그럴까요? 일종의 그 선례? 예. 선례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되게 반기지 않는 판결이죠. 하지만 법원이나 그다음에 그 뭐 전자상거래법, 그다음에 소비자원은 아무래도 그 약자라고 보는 소비자 편이겠죠. 그래서 야, 규정은 이렇지만 상식적으로 봤을 때 아직 충분히 항공권을 재판매할 수 있는 기간이 남았으니 그냥 취소 수수료를 물지 말고 전액 환불을 해줘라라고 소비자 편을 들어준 케이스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좀 그래요. 이게 어떻게 보면 소비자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그 기업, 항공사나 여행사가 조금 너무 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둘 다 맞는 생각이라고 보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 소비자들이 이런 것들을 너무 물론 일부러 이렇게 막 남발하거나 악용하지는 않겠죠. 누가 뭐 예약해놓고 그러겠어요. 그런데 이제 선례 때문에 이런 판결이 반갑지 않은 거겠지요. 항공사나 여행사는.
물론 이제 대부분의 고객이나 소비자들이 일부러 하지는 않겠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지는 않겠으나, 사실 이런 부분은 조금 당사자, 그러니까 소비자가 아닌 항공사, 여행사, 그 다음에 공정거래위원회, 한국소비자원, 그 다음에 법원, 이런 판결들이 조금 이런 것들은 좀 공론화를 좀 해서 바로잡을 어떤 명확한 기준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어느 쪽 편도 아니고요. 정말 상식적인 선에서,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왜냐하면 여러분들 요즘에 뉴스 보셨을 거예요. 아이돌 있잖아요. 아이돌을 쫓아다니는 우리 일부 사생팬들이 막 사진을 찍으려고 공항에 직접 쫓아가는데 공항에 이제 이미그레이션까지는 통과를 못 하니까 더 안에서까지 찍으려고 항공권 표를 비싼 가격에 사서, 물론 산 다음에 우리 오빠들 앉으세요 하고 이렇게 내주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일부 소식을 보면. 근데 실제로 그 앞에 탑승구까지 가서 현장에서 취소하는 경우가 있대요. 예. 그리고 어느 정도 금액 손해 보고 손해 보는 걸 감안하는 거지. 손해 보고 자기는 안 타고 그 표는 이제 캔슬 시켜서 바로 탑승구까지 앞에 가면 누가 그걸 타요. 어떻게 살 방법도 없고 팔 방법도 없고 시간 타야 될 출발 시간이 임박 몇 분 안 남았는데, 그런 경우는 정말 잘못된 경우죠. 남에게 정말 정작 가야 될 사람들은 못 타오는 그런 피해 아닌 피해가 있어서 문제라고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경우는 정말 잘못된 거라고 보고요. 이런 경우 오늘 소개해드린 요런 내용, 사건 사고 관련한 요런 내용은 어떤 관계 당사자들이 조금 좀 머리를 모으고 지혜를 모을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물론 소비자는 이게 일부러 그랬겠습니까만, 이 규정을 명확하게 해놓고 요 규정대로만 움직이면 소비자들도 어쩔 수 없는 규정이라니 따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양측 다 소비자나 이 기업들, 해당 기업들이나 모두 다 이건 서로 간의 피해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또 이걸 이렇게 판결을 하면 법원도 법원대로 욕을 먹어요. 또 양쪽 다 욕을 먹는 거야. 이번 판결은 소비자한테 욕을 안 먹겠지만 또 기업한테 또 좀 비난을 목소리를 또 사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 여행 시장이 더 커지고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이제 좀 있으면 3천만 명이 해외 나가요. 지금 작년 기준으로 2천 몇만, 몇백만 명이야. 그러면 5천만 명 기준으로 했을 때 3천만 명이 나가면 엄청나게 나가는 거거든. 일본은 인구가 1억인데 우리 비슷한 수준보다 좀 더 나가는 상황이니까 인구 대비하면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해외여행을 많이 나가는 숫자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나가고 나갈 기회가 많고 이런 분쟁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 여러분들, 우리 듣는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미리 좀 알아두시고요.
그렇다고 막 무조건 막 취소하고 그러진 않겠지만 그러시면 안 되고요. 또 기업들도 좀 상식선에서 이런 규정들을 좀, 그러니까 규정 마련하고 예외 조항 뭐 이런 것들, 뭐 성수기냐 비수기냐, 뭐 호텔 아까 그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히 다시 팔 여지의 기간이 남았냐, 기간의 여지가 남았냐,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플러스 알파 첨가해서 여러분들 참조해서 뭐 정상 참작이라고 그러죠. 네, 그런 것들을 참조해서 좀 판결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고 가슴이 아픕니다. 서로가 더 억울하고 서로가 좀 그래요. 찜찜해, 찝찝해. 예. 그래서 그런 어떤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우리가 좀 <laughs> 항공권을 예약하고 취소도 하고 뭐 이런 느낌, 뭐 상식적인 느낌 그런 것들을 뭐 하면 좋지 않겠나라고 이 부장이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행중개소 호텔 예약 관련 취소, 그 다음에 항공 취소 예약 관련 어떤 법정 분쟁이 있었나, 그 다음에 이런 유사 사례 예를 들어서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참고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여행중개소는 요걸로 한 테마 하나 요걸로 한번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여행중개소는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카카오티비에서 보고 들으실 수 있고요. 오래간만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메일 artti@daum.net으로 소정의 메시지 아무거나 주소 남겨서 보내주시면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행 관련해서 뭐 너무 멋있는 그 저기 뭐죠? 그 여권 케이스도 있고요. 많이 있습니다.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 이메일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우편으로 택배로 집 앞까지 정확하게 발신자 부담으로 해서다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여행중개소 앞으로 많이 더 사랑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안녕.